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진천 산골맛집 김선생인데요. 와, 너무나 이뻐서 제가 지금 걸음이 사뿐사뿐, 목소리가 그냥 샬랑샬랑하죠 여러분. 자, 제가 보여드릴 거는 이 아이스 플란트라는 거거든요. 아이스 플란트라고 여러분 참 낯설은 이름일 수도 있는데요. 저희 왕언니가 아주 사랑하는 거예요 이거. 왜냐면 저희 집안이 고혈압 당뇨가 대대로 내려온 집인데, 이 아이스 플란트가 5년 전, 4, 5년 전에 저희가 심어보려고 키워보려고 노력했는데 성공을 못했어요. 왜 못했냐면 자꾸 녹아버리는 거예요. 심어서 해보려면 또 녹아버리고 녹아버리고 자꾸 그러는 거예요. 조금밖에 못 하는 거예요. 오래 견디지를 못하는 거예요. 근데 지금 이게 한낮에는 얘는 또 작업을 못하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아침에는 또 싱싱해 보이는데 점심때쯤 되면은 얘가 또 이렇게 흐물거리면 이걸 또 좀 뭐라 시들어서 보내는 것 같고 이러니까 작업도 시간도 잘 지켜야 되죠. 그래서 녹아버려요, 잘못하면. 그런데 여기 보시면, 제가 보시면 보세요. 풀을 다 풀이 있어요. 풀. 저는 이따가 이 나무를 뜯어가야겠어요. 여기 참비름 나물이 이거 보세요. 참비름이 이렇게 있는 거 보세요. 이 나물이 저한테는 눈에 띄네요. 참비름 다 뜯어가야겠어요. 이거 보세요. 참비름. 이게 약을 치지 않아서, 밖에도 약을 치지 않았기 때문에 이 주변에 걱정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여러분, 이 아이스 플란트 소금나무라고 그랬죠? 저는 소금나무라고 생각했거든요. 이거를 굉장히 짭짤한 맛이 나요. 굉장히 아주 짜지는 않은데 이 결정체 좀 보세요. 너무 이쁘죠? 아우, 물방울이 맺혀 있는 것 같고 소금 결정체 같기도 하고 약간 짠맛이 나면서도 너무 좋거든요, 여러분. 저는 이거 정말 지금 앞으로 여러분들 이 뭐죠, 성인병 예방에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심근경색, 뭐 이런 피부 미용, 변비 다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저희는 이 왕언니가 찾던 거기 때문에 진짜 박수를 쳤어요. 이렇게 농약도 안 치고 농사 짓는 이분을 진짜 찾느냐고 박수를, 제가 이분을 찾으면서 박수를 보냈는데, 이분이 지금 이제 49 정도 되신 김은영님인데, 정말 여기는 충남 청양이라는 곳이에요. 청양에는 구기자도 유명하지, 그 다음에 칠갑산인가 그것도 유명하죠. 그 다음에 청양고추도 유명하죠. 거기에 이제 아이스 플란트를 키우는 아주 젊은 친구가 있어요. 너무나 아름다운 마음을 가지고 있고 아픈 사람들을 위해서 진짜 열심히 농사 짓겠다고 다짐하는, 지금 한 동부터 이렇게 시작을 하는 거예요. 한 동이에요. 한 동. 많지 않은 동이지만 저를 만났을 때 이게 녹아들을까봐 자기가 키워놓은 이것이 자기를 지탱해주던 스승이 4월에 돌아가셨대요. 여러분이 이분을 이런 좋은 먹거리를 지켜주시려면, 이 젊은이를 지켜주시려면 사주셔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1kg에 택배비 포함해서 3만원이라고 하고요. 보관은 여러분 조금은 냉동고에 보관하고 또 장아찌를, 간장 장아찌를 담그고 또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항상 초장에다가 돈나물처럼 같이 드시면 되시고 김치 겉절이로 해서 드셔도 아주 좋고요. 저는 이걸로다가 아침에 돈나물도 넣고 요런 종류 있잖아요. 같이 해서 먹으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샐러드에도 오이랑도 같이 해서 먹고 되게 좋거든요. 여러분 이거 사랑해 주시고요. 지금 이제 조금 있으면 제가 이제 김밥도 있고 이걸로다가 주스도 요구르트랑 주스도 갈아 먹어도 되게 맛있으니까요. 제가 여러 가지 한번 활용법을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 주문. 근데 여러분 택배가 요즘 파업하기 때문에 순차적으로 보내니까 너무 막 저기 하시면 안 돼요. 기다려 주셔야 돼. 이거 작업 하루에 몇 개 못 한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진짜 이게 저기 같이 생겨가지고 뭐죠, 다육이처럼 생겨서 여러분 이게 그래요. 제가 한번 이거를 한번 손으로 끊어서 한번 먹어볼게요. 요거 자 보세요. 자 먹어볼게요. 간간해요 여러분. 자 이제 여기다 초장만 하나 있었으면 좋겠어요 저는. 자 우리는 서로 소통하고 상생하며 사람을 널리 이롭게 하는 마음으로 함께해요. 감사합니다.